요하네스버그에서 보여준 안드레스 이니에스타의 마법부터 바르셀로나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겁없는 십 대 소년의 부상까지, 이천십 년에 그 찬란했던 황금빛 영광 이후로 십육 년 만에 새로운 상징을 찾아 나선 스페인은 한때 아름다운 플레이를 포기하지 않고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미학적이면서도 효율적인 그들의 철학으로 전 세계를 매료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습니다. 남아공에서의 그 마법 같은 밤으로부터 어느덧 십육 년 가까운 세월이 흘렀고, 이제 스페인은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의 희망으로 가득 찬 또 다른 세대와 함께 당도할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은 스페인 축구 국가대표팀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남아공 월드컵을 제패한 스페인 대표팀은 그 시대 그 어떤 팀보다 뚜렷한 색깔을 가진 팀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선수들의 이름값 때문이 아니었는데 바로 티키타카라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확고한 정체성 덕분이었습니다. 이는 그라운드 위에서의 전술을 넘어 유소년 아카데미에서부터 전수되는 철학이었으며 한 국가가 추구하는 축구의 방향성을 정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사비 에르난데스가 있었는데, 이 카탈루냐 출신의 마에스트로는 필드 위의 오케스트라 지휘자였습니다. 그의 패스와 경기를 읽는 눈, 그리고 전개를 돌리는 능력은 팀을 움직이는 엔진이었으며, 그 곁에서 이니에스타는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과 침착함으로 이 둘은 함께 세계를 지배하는 축구 스타일을 완성해냈습니다. 모든 조각들은 저마다의 명확한 임무를 가지고 있었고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했습니다. 그들은 제각기 흩어진 스타들의 집합체가 아니라 정교하게 조율된 하나의 거대한 메커니즘이었는데, 사실 가장 놀라운 점 중 하나는 소속팀에서는 절대적인 아이콘으로 대접받던 선수들이 팀의 결속력을 위해 기꺼이 조연 역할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팀에서 이니에스타가 가진 영향력은 결승전골 그 훨씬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스페인 축구 스타일의 완벽한 결정체였는데 기술적인 섬세함과 전술적인 지능을 갖췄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능력까지. 그는 언론 앞에서 가장 화려하게 빛나는 스타는 아니었지만 그라운드 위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존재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이 이제 라민 야말을 그 상징적인 선수라는 역할의 후계자로 거론할 때 이니에스타와의 비교가 필연적으로 따라붙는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준비하는 스페인 대표팀은 남아공 때와는 다른데 시대도 경쟁자들도 심지어 그들을 향한 기대치조차 변했으나, 하지만 이 선수단에는 묘하게 익숙한 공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성공에 굶주린 젊고 재능 있는 집단이 있고 공을 지배하는 것을 상대를 제압하는 주무기로 삼으며 그들의 앞길을 비춰줄 운명을 타고난 한 인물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라민 야말은 이 세대를 대표하는 선수로 고작 열여덟 살의 나이에 그는 바르셀로나와 유럽 축구계에서 가장 빛나는 보석으로 자리매김했는데, 그의 플레이는 속도와 드리블 그리고 창의성 등 놀라울 정도의 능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이 나이에 그토록 큰 경기에서 빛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선수는 역사상 찾아봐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가 기대감의 무게를 전혀 느끼지 않는 것처럼 플레이한다는 점으로, 그는 그저 즐기고 위험을 감수하며 감히 예상치 못한 플레이를 과감하게 시도합니다. 이천십 년에 이니에스타가 스페인 축구 스타일의 상징이었다면 지금의 야말은 또 다른 영역이자 바로 기존의 틀을 깨부수는 젊음의 신선함을 상징합니다.
스페인은 더 이상 예전처럼 인내심 있게만 플레이하지 않는데 이제 그들은 더 직선적이고 더 놀라운 변주를 추구하며 바로 그 지점에서 야말이 차이를 만들어내죠. 그를 둘러싼 동료들 또한 재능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 이것은 단지 야말 혼자만의 팀이 아니며 현재와 미래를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세대이지만 그 재능이 넘치는 선수들 사이에서도 월드컵이라는 무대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불꽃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야말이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할 테죠. 축구의 역사는 순환으로 가득 차 있으며 세대가 나타나 세상을 정복하고 이내 다음 세대에게 자리를 내어줍니다. 스페인의 이천십 년 대표팀은 그 전과 후를 나누는 확실한 분기점이었는데 그들은 축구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꿔놓았고 전 세계의 감독과 선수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오늘날 그 유산은 스페인이 유소년 선수들을 육성하는 방식 속에 그리고 공이야말로 최고의 수비이자 최고의 무기라는 철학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야말은 그 유산의 연속성을 구현하는 동시에 새로운 챕터의 개막을 알리는 존재로 이것은 이천십 년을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재해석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의 스페인이 하나의 아이디어가 완성된 형태였다면 지금의 스페인은 또 다른 아이디어의 시작으로 기술은 여전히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그 위에 직선적인 움직임과 속도 그리고 즉흥성을 추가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축구를 하고 있죠. 만약 스페인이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에서 높은 곳까지 올라간다면 그것은 그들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영혼을 하나로 융합해냈기 때문일 것인데 바로 사비와 이니에스타가 남긴 포지셔널 플레이라는 유산과 야말과 그 동료들이 뿜어내는 전기 같은 폭발력의 결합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챔피언이 된다면 이천십 년과의 평행이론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 년의 스페인과 이천이십육 년에 플레이하게 될 스페인을 비교하는 것은 향수와 전술 분석, 그리고 미래에 대한 전망이 섞인 흥미로운 작업입니다. 두 세대는 하나의 공통된 맥락을 공유하는데 바로 젊은 재능에 대한 믿음과 공을 소유하며 플레이하겠다는 철학과 그리고 팀이 집단적인 지성을 통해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이지만 축구의 진화와 스페인 스타일의 변화를 보여주는 근본적인 차이점 또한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천십 년의 스페인은 이미 완전히 통합되어 완성된 팀이었으며 선수들은 신체적으로나 축구 기량면에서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사비와 이니에스타가 중원을 지배했고 비야는 정밀한 움직임으로 공격을 지휘했으며 카시야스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골문을 지켰습니다. 모든 결정은 철저히 계산되어 있었고 모든 움직임은 마치 시계 태엽처럼 돌아가는 시스템 안에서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 선수단의 완숙함 덕분에 당시 스페인 감독 델보스케는 상대팀들이 스페인의 점유율 철학을 방해하려 할 때조차 경기와 결정적인 순간들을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이천이십육 년의 스페인은 여전히 건설 중인 팀으로 더 젊어지고 더 역동적으로 바뀌었으며 경험은 적지만 더 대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페드리와 가비는 사비와 이니에스타의 비전을 계승했지만 거기에 수직적인 움직임과 속도를 더했고 밑에서 로드리는 균형을 잡아주며 야말과 윌리엄스 같은 공격수들은 예측 불가능함을 불어넣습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서 야말은 그저 또 한 명의 선수가 아니며 그는 혼자 힘으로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으면서도 동시에 자신의 움직임으로 팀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기에 남아공 결승전에서 터진 이니에스타의 골이 역사로 남았듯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야말이 그만큼이나 결정적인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기를 스페인 사람들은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은 스페인과 야말에게 아주 독특한 도전의 장이 될 텐데 수많은 남미와 유럽의 강호들이 이미 완성된 조직력과 전성기를 구가하는 선수들을 이끌고 대회에 나설 것이기에 경쟁자들은 매우 강력할 것입니다. 하지만 스페인은 재능과 신선함을 갖추고 있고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확고한 플레이 철학이 조화를 이루고 있기에 다른 팀들에 비해 확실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젊음과 경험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데 성공하고 야말이 공격의 리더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해준다면 이 팀은 우승 타이틀을 놓고 싸울 수 있는 모든 무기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세대적인 요소 또한 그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는데 이천십 년에 스페인이 유로 이천팔 우승을 통해 자신감을 쌓았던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에 스페인은 이미 유럽 대항전과 각종 유소년 대회에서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해낸 선수들과 함께 도착합니다. 이는 비록 월드컵이 주는 압박감이 특별하다 할지라도 그 기반만큼은 탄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챔피언의 mentality와 베테랑들의 지혜가 합쳐지고 그리고 젊은 선수들의 신선함이 어우러진 이 조합은 영광을 향한 가장 이상적인 레시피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스페인 축구 국가대표팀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들은 현재 스페인 축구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